코코피트 같은 경우는 이제 동남아시아에서 거의 수입이 들어오는데 들어올 때부터 소금물에 절여서 들어옵니다. 처음에 농사를 질 때부터 벌써 이씨가 높아요. 굉장히 작물이 아예 안 올라오고 토양에는 소금기 마냥 소금기만 이렇게 자욱하게 끼게 되었습니다. 뿌리가 가지고 있는 이 농도보다 토양에 있는 농도가 더 세기 때문에 물이 역으로 뿌리에서 뺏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딸기란 작물이나 토마토란 작물이 시들고 더는 죽고, 죽고 이게 비료 농도가 높다고 했을 때 물이 뺏기면서 이게 잔뿌리가 타들어가게 돼 있어요. 타들어가면은 이 사이로 세균이 다 흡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내두탄저가 나오는 원인이고요. 예, 안녕하십니까. 에프엠씨 코리아 이돈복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 일단 오늘 제가 그 딸기 생육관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일단은 그 재배 기술에 대해서는 제가 좀 말을 자제를 하고, 이제 딸기를 농사를 지면서 고품질 농산물을 다 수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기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저희 에프엠씨를 소개를 드리면은 저희는 지금 현재 한 백사십 년 정도 된 회사고 농약 그 원재 사업을 좀 시작을 했습니다. 한 삼십 년 전부터 저희가 영양제 이제 사종 사업을 좀 시작을 했고요. 사업을 시작한 배경은 국내에 그 한 삼천 개가 넘는 영양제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들도 뭐 이름 모를 영양제도 많이 쓰시고 계시고요. 근데 그 저희가 사업을 시작할 때 과연 국내에 저희가 사업을 시작했을 때 이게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까 시장 조사를 막 하다 보니까 오히려 생각보다 맞지 않는 타이밍에 이 재배사님들이 많은 비료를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이제 회사가 이제 또 미국에도 있고 유럽에도 있고 이렇게 선진 농업을 하고 있는 그쪽에서 저희 자재를 가져와서 한번 적용을 해봤더니 가능성을 보고서 저희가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딸기나 토마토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부분 이씨, 피에이치. 혹시 여기 이씨에 대해서 좀 아시, 다들 아시죠? 모르시는 분 안 계시죠? 아마 이씨를 모르시면은 농사짓기가 꽤 어려우실 거예요. 네. 이씨는 토양 안에 있는 비료의 양입니다. 비료의 양을 가지고 이 농사가 잘 되냐 안 되냐 이렇게 좀 결정이 나고요. 이 보시게 되시면은 딸기 같은 경우는 토양 이씨가 영 점 육에서 일 점 이일 때 가장 생육이 베스트고요. 토마토는 다르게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일 때 가장 생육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씨 염류 같은 경우는 모든 작물이 똑같은 염, 그러니까 농도에 반응하는 게 아니고 작물마다 버틸 수 있는 염류가 다 틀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토마토 하시는 분들도 뭐 딸기 병행을 하실 수가 있지만 이 농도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농도 체크하기 어려우시죠? 그 토양이나 그 배지 쪽 떠가셔가지고 센터에 가시면은 다 검사를 해주니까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꼭 검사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pH를 제가 이제 적었는데 어느 특정 작물을 빼고는 육 점 오에서 칠 점 오 사이가 가장 좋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재배사님 계시는데 재배사님 그 아버지 아버지 시절에는 집에 소 한 마리가 굉장히 귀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이게 재산이었고 엄청난 그 자원이었죠. 근데 또 중요한 부분이 이때는 부자가 농사를 잘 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 이유가 집에 소 한 마리, 돼지 한 마리에서 나오는 우분, 돈분이 유일하게 식물한테 줄 수 있는 영양제였습니다. 그래서 이걸 주게 되면은 그땐 잘 자랐죠. 왜? 토양에는 비, 비분도 없고 유기물도 없고 상태에서 이렇게 퍼다 날리면서 주다 보니 잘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발전이 되면서 이제 축산의 대량화가 이루어지고 이제 푸대퇴비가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때 농가분들은 되게 좋으셨어요. 왜냐하면 그, 이때는 부자가만 농사를 잘 질 수가 있었는데 이때는 가난한 사람 농사를 잘 질 수가 있었습니다. 왜? 이 푸대퇴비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 농가분들은, 재배사분들은 한 동에 뭐 백 포, 이백 포, 삼백 포 이렇게 막 주셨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농사가 매우 잘 됐습니다. 왜? 토양이 항상 메말라 있었는데 처음에 이제 막 먹을 거 주니까 이제 배를 채우는 거죠, 토양도. 그러다 보니까 농사가 잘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 과정 중에 이스라엘이란 나라에서 이 점적호수가 수입이 들어옵니다. 혹시 점적호수도 다 쓰시잖아요, 여기 토경하시는 분들은. 근데 왜 수입 들어오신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수입 들어온 이유는 점적호수 설치를 해가지고 식물이 원할 때 원하는 양분을 주자, 그게 그걸 하기 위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생육 초기 때는 뭐 질소, 중기 때는 뭐 인산, 후기 때는 가리, 이거를 공급하기 위해서 들어온 건데, 이게 들어오면서 우리나라에 새로운 농법이 생겨요. 푸대퇴비는 푸대퇴비도 백 포, 이백 포, 삼백 포씩 또 주고, 오히려 또 이제 점적을 설치해서 또 과다한 비료 사용을 하시고, 이게 우리나라에 생긴 새로운 농법입니다. 이, 이렇게 하는 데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하고 재배를 하다 보니 어느 해에 딸기가 이렇게 시들기 시작하죠. 작물 잘 안 되고. 근데 이때 농민들과 많은 기술센터 분들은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농사가 안 될까? 역추론 들어가죠. 과거에 어떻게 했나? 쭉 들어가니까 이때가 딱 걸리는 거예요. 아, 퇴비를 너무 조금 줬구나. 내가 백 포 줬으니까 이백 포 줘야지. 이백 포 주신 분들은 삼백 포 줘야지. 그 퇴비량이 점점 점점 늘어납니다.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이제 오 번처럼 작물이 아예 안 올라오고 토양에는 소금기 마냥 소금기만 이렇게 자욱하게 끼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대한 대안이 있어야 되는데, 이 당시만 하더라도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만 해도 그때 우리나라는 대안이 없었어요. 그때 센터에서 하는 얘기는 항상 연작장해, 딸기를 심었으니까 내년엔 다른 작물을 심어라. 이때는 그게 아니고 염류장이었습니다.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은. 근데 방법을 찾은 게 이제 고설재배입니다. 고설재배 시작도 원래 미, 저 유럽에서 먼저 시작을 했고요. 시작한 목적은 유럽이란 나라들이 이렇게 큰 나라들이 없어요. 나라들이 다 작다 보니까 단위 면적당 생산량을 올리기 위해서 유리온실에 이제 암면이란 배지를 깔고 이렇게 고설재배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제 우리나라에서 시작한 배경은 이런 문제점, 이걸 해결하고자 처음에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게 우리나라는 특이하게 암면으로 시작한 게 아니고 코코피트 먼저 시작을 했죠. 저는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laughs> 코코피트 같은 경우는 이제 동남아시아에서 거의 수입이 들어오는데 들어올 때부터 소금물에 절여서 들어옵니다. 처음에 농사를 질 때부터 벌써 이씨가 높아요, 굉장히. 요즘에는 뭐 낮은 거 있다고 하는데 거의 대부분 이씨가 존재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말, 제가 말씀 전달드리는 거예요. 왜 그러면은 여기 고설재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양액기에서 출력을, 출력 이씨를 영 점 팔, 영 점 오로 맞추더라도 이 배지에서 벌써 이를 먹고 있으면은 그 염이, 그러니까 그 출력 이씨가 맞지 않기 때문에 사장님이 원하지 않는 재배 방향으로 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재배를 하다 보니까 어느 해에 이렇게 배지에 이끼가 끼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수확이 좀 떨어지고, 다음에 또 갔더니 작물이 이렇게 또 죽어가기 시작을 해요. 이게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암면을 쓰던 뭐 코코를 쓰던 한 작기, 딱 한 작기만 쓰세요. 그 나라는. 뭐 파프리카를 예를 들면은 한 작기 딱 끝나고 버리고 그거 다시 들어오고. 근데 여기서 그렇게 쓰신 분 안 계시죠? 거의 대부분 뭐 한 사, 오 년씩 쓰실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면 토양, 이 배지 내에도 이 비료물을 주기 때문에 비료가 계속 정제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제가 가지고 다니는 이씨 기계인데 이 점 영오라고 찍혔죠. 여기 농가분은 출력을 영 점 육으로 해놨어요. 근데 농사가 안 된다고 하세요, 자꾸. 키만 크고 과가 안 달린대. 재보니까 이 점 영오. 이거는 벌써 이 배지에 비료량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우리나라 농업에 지금 흘러가는 그 히스토리고요. 이게 현재도 계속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회사가 처음 사업 시작한 목적 중에 하나가 이 고리를 끊고자 좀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 예. 다음은 그 제가 이씨, 이씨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거에 대해 좀 이렇게 그 애니메이션을 좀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그림 보시면은 이제 김장철에 배추를 절이기 위해서 이렇게 소금을 뿌리죠. 다들 아시다시피 이유는 배추에 들어있는 수분기를 빼, 빼기 위해서 하는 원리인데, 이게 현재 농업에서 그 식물이 토양에서 물을 빼가는, 빼가는 방법하고 똑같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농도 싸움입니다. 농도, 농도 싸움. 이게 수분을 땡기는 거는. 이렇게 그 뿌리의 세포막을 통해서 이제 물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농도가 있습니다. 이제 뿌리가 가지고 있는 농도와 토양이 가지고 있는 염류, 이씨. 이게 만약에 토양이 더 세버리면은 삼투압작용에 의해서 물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흡수되게 돼 있어요. 근데 다들 처음에 딸기나 토마토를 관주를, 처음에 정식을 하시면은 시들거나 죽거나, 딸기 같은 경우는 날이 뜨거워서 내두 탄저병이 많이 생기시죠. 여기서 다 시작을 합니다.
뿌리가 가지고 있는 이 농도보다 토양에 있는 농도가 더 세기 때문에 물이 역으로 뿌리에서 뺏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딸기라는 작물이나 토마토라는 작물이 시들고 더는 죽고, 죽고 뭐 딸기는 내도 산적까지 이어지고 뿌리가 상처를 받기 때문에 상처받는 것도 다음 보시면 똑같은데요. 이렇게 토양을 걷어내고 이게 잔뿌리입니다. 이렇게 비료 농도가 높다고 했을 때 물이 뺏기면서 이게 잔뿌리가 타들어가게 돼 있어요. 타들어가면은 이 사이로 세균이 다 흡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내두탄저가 나오는 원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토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세요. 한 번 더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성인의, 다, 성인, 성인의 다리 발목에 골절이 나면은 한 일 년은 고생하겠죠. 근데 장애 될 일은 거의 없어요. 근데 이런 작물을 정식하는 어린애기들, 어린애기 다리가 발목이 골절이 나면은 얘는 평생 장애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작물도 똑같이 나중 관리보다 초기부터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Here we go.